자, Taylor의 과학적 관리법 한번 볼게요. 제가 이제 역사 말씀드릴 때 좀 이제 장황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정리를 좀 해보면 유럽에서 종교의 자유를 찾아서 온 그런 개신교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은 후손이 테일러다. 그래서 Taylor의 특징은 이른바 이제 근로에 대한 윤리 정신이 투철해서 자기가 일하는 분야를 상당히 중요시했고, 그리고 성격 자체도 상당히 섬세하고 종교적인 삶을 살았다. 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퀘이커교도라든가 청교도 이런 거 좀 부담스러우시면. 그리고 Taylor가 태어나서 활동했던 시기는 미국의 경제가 막 발전하기 시작하던, 그러니까 영국으로부터 독립하고 미국 영토가 서부로 확장되면서 다시 얘기하면 기간산업이 발전하던 시기, 뭐 철도라든가 항만 이런 이른바 인프라스트럭처가 구축되던 시기에 이제 산업이 일어나잖아요. 우리 대한민국 같은 경우도 1960년대 경인고속도로가 이제 착공되죠. 그래서 71년도에 완공이 되고 70년대 초반에 또 경부고속도로 완성이 되고 이런 것들이 많이 이루어지는데 미국도 마찬가지였어요. 그죠? 그런 시기에 펜실베니아 주에 있는 미드베일 철강소, 그러니까 철강회사에서 일했던 사람이다. 엔지니어로서. 그래서 거기서 일하면서 여러 가지 경험했던 것들을 토대로 1911년에, 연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왜 중요한지는 제가 이따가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1911년에 이른바 Scientific Management, 과학적 관리법이라는 유명한 그의 저서가 등장하게 됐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Taylor가 어떤 식으로 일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철도 현장에서 일하는 근로자들과 현장 감독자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과거 19세기, 그죠? 19세기 후반쯤에 철도 어떻게 놓을까요? 지금과 같은 중장비가 있을까요? 뭐 흙을 팔 때도 삽을 이용했을 것 같아요. 큰 삽이 있고 양쪽에 삽을 보조해주는, 삽이 땅을 팔 때 보조해주는 사람. 그림으로 그려보면 이 큰 삽이 이렇게 있고 큰 삽을 잡고 있는 한 사람이 있고 줄을 매서 삽이 상당히 크다면 혼자 이제 제어하기 어려울 테니까 두 명의 보조원이 있어서 일을 하고, 그리고 크레인 같은 게 없으니까 철도에 만들어지는 거. 철도 보면 지금 보면 이렇게 철도가 깔리고 옛날에는 나무를 이렇게 이 철로를 고정시키려고 해서 이렇게 깔아놨잖아요. 이걸 침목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다 들어서 운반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철로가 들뜨지 않게 다 고정을 하죠. 대부분 손으로 일을 많이 했을 거예요. 중장비가 그렇게 발전하지 않았을 테니까, 포크레인 같은 게 없었을 테니까. 자, 어찌됐건 이런 철도가 만들어지는 현장에서 일하는 거를 가만히 보니까 근로자들이 테일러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거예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Taylor는 상당히 종교적인 어떤 윤리가 투철한 사람이라 특히 칼뱅의 영향을 받아서 직업소명설에 대한 그런 마인드가 있는 사람들인데, 근로자들 보니까 일을 제대로 하는 사람이 없더라. 그리고 시간만 되면 급여만 받아가더라. 이런 것들을 보고 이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서, 지금 같으면 이제 뭐 스프레드시트 이 일종인 엑셀 프로그램 같은 걸 이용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정리를 하잖아요. 표를 만들고. 종이에다가 이렇게 표를 만들었을 것 같아요. 정리를 하는 거죠. 여기에 이제 근로자명 이름을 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철로를 만드는 생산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근로, 예를 들면 운반 중요하죠. 운반이라는 거 쓰고, 그 다음에 삽질이라는 것도 쓰고요. 삽질 그러면 웃긴 게 아니라 실제로 과학적 관리법이 등장하기 전에 Taylor가 과학적 삽질법이라는 책도 내요. 어떻게 하면 삽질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것인가. 주된 내용. 괜히 웃기려고 하는 말이 아니고 정말이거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쭉 적었겠죠. 그리고 오른쪽에 맨 왼쪽에는 근로자의 이름을 적은 거예요. 자, 여기 이원이라는 사람이 있고, 여기 강호동이라는 사람이 있고, 여기 뭐 하지원이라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뭐 제니라는 사람이 있고, 가수 제니요, 블랙핑크의. 운반하는 거 보니까 이원은 운반을 몇 킬로를 할까요? 킬로그램으로 한 번에 할 수 있는, 아무래도 나이가 조금 들었으니까 한 번에 운반할 때 한 25킬로 정도 운반을 하더라. 강호동을 봤더니 체크를 다 한 거예요. 지금 뭐 제가 뭐 쉽게 숫자를 쓰지만 이원이 얼마만큼 운반하는지 면밀하게 그의 성격적인 측면을 잘 생각해 보세요. 관찰을 해서 적어놨겠죠. 강호동은 뭐 천하장사 출신이니까 한 번에 한 뭐 100kg 정도는 우습게 들더라. 하지원 같은 경우에는 여성 근로자지만 상당히 그 워리어 같은 그런 측면이 좀 있죠. 웬만한 남자보다도 더. 그래서 한 뭐 30kg 정도 들더라. 제니 같은 경우에는 300g을 들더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체크를 다 한 거예요. 여러 근로자들을. 저는 편의상 4명만 썼지만. 그리고 네, 키로가 아니고 그람이에요. 그 다음에 삽질 같은 경우에는 이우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병역을 필했으니까 제가 군대 있을 때만 해도 삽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진지 구축이라든가 이런 것들 많이 했거든요. 잘해요. 그래서 분당 삽질을 한 40회 정도 하더라. 분당. 상당히 잘하는 거죠. 강호동 같은 경우에는 힘은 세지만 군대를 갔다 오지 않았기 때문에 체중으로 분당 한 20회 정도. 삽은 힘으로만 하는 게 아니거든요. 하지원 같은 경우에는 한 20회 정도 하고요. 제니는 1회. 삽을 들기조차 어려울 것 같아요. 이래서 이 작업자들의 근로 종목을 이렇게 정해놓고 이 기록들을 다 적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좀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 과학적 관리법이라는 게 수치 같은 것들을 이렇게 제시를 하는 거죠. 우리 CSI라는 옛날에 이게 과학수사대 미드라는 게 있었는데 거기 보면 막 실험하고 그러잖아요. 미국 사람들이 상당히 열광했다고 해요. 그런 여러 가지 화학적 지식, 그죠? 생물학적 지식 이런 거 막 등장하잖아요. 과학적이라고 해서 수학 같은 거 이런 거, 수학도 아니고 숫자지만 이런 거 등장하면 되게 데이터가 있으니까 명확하게 보이죠. 그래서 과학적이라는 말을 붙인 거예요. 지금 가만히 보면 과거에는 이른바 이제 표류 관리라고 해서 정해진 규칙이었고 마치 배가 표류하듯이 시간당 근로에 대해서 그냥 지불만 했는데, 이렇게 적어놓고 나서 가만히 보면 삽질에 있어서는 이우원이라는 근로자가 최고죠. 만약에 똑같은 1시간을 일하고 똑같은 급여를 받는다고 하면 이우원 같은 경우에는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제니하고 비교해보면. 제니는 노동 능력이 상당히 떨어지잖아요. 예를 들면 엔터테인먼트에 관한 여러 가지 능력은 갖고 있을지 몰라도 우리가 추정컨대 근로에 대한 능력은 강호동이나 이우원보다는 적을 테니까 똑같이 삽을 이용한 작업을 하는데 1시간을 일하고 똑같은 급여를 받으면 이우원 입장에서는 별로 의욕이 생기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Taylor가 생각한 게 이렇게 각 근로 종목마다 일을 잘하는 사람한테, 그죠? 평균 과업량보다 상당히 높잖아요. 처음에 평균 과업량을 계산을 한 거예요. 이 표를 통해서. 그래서 이걸 초과하는 사람들한테는 뭘 제시했냐면은 차별 성과급을 주죠. 차별 성과급. 그러니까 의욕이 좀 생길 거 아니에요. 강호동이나 이우원은. 그죠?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떻게 하면 일을 잘할까 여러 가지 모색을 해서 실시한 방식이 바로 직능적 직장제도라는 게 있어요.
Functional foremanship이라는 건데, functional foremanship. 이건 뭐냐면 이우원 같은 경우 삽질에 능하고 강호동 같은 경우에는 운반에 능하니까 이 사람들을 갖다가 각 근로 종목의 어떤 뭐라고 얘기할까요? 그러니까 선임 정도로 삼아서 근로 능력이 떨어지는 노동자들을 같이 능력을 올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문별, 부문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각 근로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상당히 생산성을 높이는 데 기여를 했다가 테일러의 이론이 돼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 테일러 이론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왜 인기가 많았냐면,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면 19세기 이후에 정치적으로 이제 안정이 되면서 미국이 발전하기 시작했다고 하잖아요. 그죠? 그런 경우에는 능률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능률. 그죠? 능률은 다른 말로 바꾸면 효율성. 우리 대한민국도 1960년대 이후 경제가 개발되면서 효율성이 상당히 중시됐었잖아요. 그죠? 이런 것들. 마찬가지로 미국도 능률이 상당히 중요했다. 뭐 일예로 이제 동부에 있는 그 여러 가지 이제 높은 빌딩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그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같은 경우도 1930년대에 만들어진 거거든요. 지금으로부터 거의 한 뭐 90년, 100년 전에. 능률이 중요하지 못했다면 그 당시에 그런 높은 건물이 올라가기 쉽지 않죠. 능률이 뭐 능사는 아니지만. 그래서 테일러가 주장한 이런 과학적 관리법이 상당히 당시의 경영자들의 기호에 맞았다라는 거죠. 능률이 중시되는. 그래서 이른바 1911년부터 30년대 초반까지를 테일러의 시대라는 얘기까지도 해요. 자, 그래서 그 설명을 들으시고 우리 handout 한번 내용 한번 볼게요. 몇 페이지냐면 우리 handout 5페이지 되겠네요. 자, 테일러의 내용 한번 볼게요. 작업을 부분 동작으로 분해했다. 그래서 표준 가업량을 정했다. 부분 동작이란 말 밑줄 치시고, 부분 동작 우리가 얘가 부분 동작 어떻게 하면 삽질을 할 때 부분 동작으로 나눌까? 첫 번째는 오른다리를 든다. 오른다리를 들어서 삽에 발을 민다. 팔로 삽을 뜬다. 뭐 이런 식으로. 이러기 위해서는 어떤 연구를 했냐면 근로자의 동작 연구를 해요. 동작 연구. 이른바 Motion Study, 동작 연구.
밑에다 써주시고, 그 다음에 실제로 삽질을 할 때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렸니 시간 체크도 해요. 이른바 time study, 시간 연구. 다시 얘기하면 시간 연구와 동작 연구를 통해서 작업의 어떤 표준 가업량을 구했다. 불필요한 동작들을 다 체크해 보는 거죠. 그리고 일할 때 걸리는 시간들을 체크해서 표준 가업량 정할 수 있잖아요. 이해되시죠? 두 번째로 차별 성과급을 지급했다. 동일하게 지급되던 시간당 지급되던 급여를 폐지하고 근로능력이 높은 사람들한테 차별 성과급을 주었다. 그리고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functional foremanship. 그래서 각각의 근로 전문 분야에 있어서의 전문 분야마다 직장을 두었다. 포맨을 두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생산 현장과 기획 부분을 분리했다. 무슨 얘기냐면 instruction card를 통해서 근로자가 얼만큼 일을 했는지 적는 거예요. 생산 현장에 있는 감독자가. 그러면 기획부에서 일한 시간만큼 일한 양에 따라서, 그죠? 급여를 제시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효율성에 상당히 영향을 주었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Taylor의 이론은 당시 시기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봤을 때 시기상으로 Taylor의 이론이 너무 잘 맞아 떨어진 거죠. 다시 얘기하면 산업이 한참 발전하던 시기에 Taylor의 이론이 경영자들의 입맛에 잘 맞았다. 그래서 이런 Taylor의 이론을 계승한 사람들이 있어요. 자, 6페이지 보시면 거기에 프랭크 릴리언 길브레스 부부라고 있거든요. 프랭크가 남편이고요. 릴리안이 와이프예요. 특히 릴리안 같은 경우에는 교육 수준도 되게 높았다고 하는데요. 이 두 부부는 금술도 좋아서 자녀가 제가 알기로는 12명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가족 경영을 해서 벽돌 공장을 운영했다고 해요. 벽돌 공장. 그래서 이 사람들이 연구했던 거는 이른바 근로자의 모션과, 모션이라는 거 얘기할 때 motion study 우리 Taylor가 했잖아요. 거기다 덧붙여서 어떻게 하면 근로자가 피로를 줄일 수 있을까? 이른바 motion and fatigue study, fatigue study를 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벽돌을 운반할 때 어떤 식으로 우리가 운반하는 게 노동자의 피로를 최소한으로 할 수 있을까? 이른바 그래서 손동작 연구를 하기 시작하거든요.
예를 들면 뭐 벽돌을 한 번에 옮길 때 손을 이렇게 하는 것이 더 피로가 줄어진다. 아니면 뭐 이동을 시킬 때도 최소한의 동선으로 이동시키는 거. 지금 일련의 이런 것들이 뭐냐면 피로를 줄이고 동작을 연구하는 게 다 이 주제예요. 능률과 효율성을 중시한다는 거. 그리고 능률과 그럼 효율성은 왜 중시하니? 당시 시대상, 그죠? 경제가 활성화되던 시기니까. 그죠? 손동작 연구라고 해서 이 사람들의 성을 거꾸로 해가지고 셔블릭이라는 연구가 이루어졌어요. 딴 게 아니라 이 셔블릭이 뭐냐면 길브레스를 거꾸로 쓴 거예요. 자, 효율적으로 일하는 방식. 그래서 어떻게 하면 피로를 줄이면서 최소한의 어떤 동작으로 효율성을 극대화하면서 작업을 할 것인가. 셔블릭에 관한 여러 연구들이 있어요. 뭐 손동작 뭐 18개 되는 거를 뭐 얼마로 단축하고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중요한 건 그 디테일한 내용보다 Taylor의 영향을 받았다라는 거. 그리고 조금 특이한 점은 근로자의 피로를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 그래서 작업대 위치를 조정한다든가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해 봤다. 이 정도만 기억하시면 되고, 또 절대적으로 포드가 Taylor의 영향을 받았다고 할 수 있죠. 여러분들 포드라는 사람 아시죠? 자동차. 지금 포드라는 자동차 회사 미국에서도 유명하잖아요. 포드와 페라리라는 영화도 있었죠. 그죠? 근데 포드라는 자동차를 보면 헨리 포드가 주인공이잖아요. 그 헨리 포드가 자동차를 만들 때 그 Taylor의 이론을 많이 영향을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제품을 표준화시키고, 지금 6페이지에 있는 내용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부품을 규격화시켜서 그리고 기계 공구를 전문화시키고 작업을 단순화시키고, 이 사람이 사용한 컨베이어 벨트가 상당히 활용이 잘 돼 있다. 왜 우리 찰리 채플린 나오는 영화 보면 이렇게 컨베이어 벨트의 속도를 못 쫓아가서 막 기계 속으로 들어가는 장면 나오고 그러잖아요. 찰리 채플린 보면. 컨베이어 벨트 같은 경우에는 분업할 수 있는 최적의 어떤 장치라고 할 수 있죠. 분업하기 위해서는 근로자의 근로동작을 단순화시키고 구분시켜서, 그죠? 동작 연구를 해야 되고, 그죠? 효율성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고, 그런 차원에서 Taylor의 영향을 받았다. 그래서 포드는 자동차 대량 생산에 상당히 기여를 했죠. 대량 생산을 하게 되면 가격이 낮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그죠? 자, 뭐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7페이지 내용 한번 볼게요. 7페이지 내용도 상당히 중요한데요. 7페이지 내용은 어떤 거냐면, 그러면 과연 과학적 관리법의 시사점은 뭐냐? 이거 중요하니까 잘 정리하세요. 자, 첫 번째는 외부 환경의 영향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다. 뻔하죠? Taylor가 관심을 두었던 건 뭐예요? 효율성이다 라는 거죠. 효율성. Efficiency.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 왜? 빨리빨리, 그죠? 철도도 짓고 그 다음에 건물도 짓고 그래야 여러 가지 산업의 기반 시설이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미국의 당시 경제 상황에 잘 맞는다라는 거, 그죠? 두 번째로 과업에 대한 철저한 분석이 이루어진다. 과업 과정에 대한 철저한 분석을 하기 위해서 time study와 무슨 study? Motion study가 이루어졌다. 기억하시고요. 1번 조금 더 설명드리면 효율성 추구 때문에 외부 환경 영향을 전혀 생각하지 못했다. 우리의 철도회사 경쟁자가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1930년대에 대공황이 일어나잖아요. 그 공황이 우리 철도회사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런 거 전혀 고려하지 못했다. 자, 세 번째, 합리성 중시. 요거 중요합니다. 우리가 rational 혹은 rationality 그러면 좋은 의미, 긍정적인 의미를 생각하는데 우리가 합리성이라고 하죠. Rationality. 이성적인, 합리적인. 근데 이 말이 상당히 좋은 의미인데 말을 좀 바꿔볼게요. 너무 합리적이면 인간미 있어요, 없어요? 기계 같죠, 기계. 기계 같이. 이런 의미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영화 터미네이터라는 영화 보시면 터미네이터가 그 주인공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잠도 안 자고 밥도 안 먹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100% 합리적이라고 하면 수업 시간에 졸겠어요, 안 졸겠어요? 안 졸죠. 출석 같은 거 부를 필요도 없어요. 더 세게 말하면 수업 필요 없어요. 교과서 몇 권 던져주고 몇 페이지까지 공부해 그러면 다 공부하실 거예요. 100% 합리적이라는 전제하에. 근데 Taylor는 기본적으로 근로자는 합리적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왜 근로자가 근무 시간에 다른 행동을 하지? 일에 몰두해야지? 왜 일을 열심히 안 해? 열심히 해야지. 그런 생각을 왜 하게 됐어요? 그의 백그라운드 때문에. 그죠? 합리성이 강조된다. 그리고 앞에 말한 대로 효율성이 중시된다라는 거. 그래서 합리적 인간이라는 걸 조금 더 설명드리면 기계적 인간이라고 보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일상적 업무 방식이라는 거. 우리가 일상적 업무를 routine job이라는 말을 쓰거든요. 루틴? 루틴하다라는 게 그런 의미예요. 예를 들면 그 은행 가보면 그 창구 직원들 하는 일 거의 똑같잖아요. 기본적으로 예금 관련된 일, 뭐 카드 발행하는 거, 통장 개설하는 거, 그 다음에 뭐 은행에 돈을 빌려오는 거, 그리고 고객 응대할 때 매뉴얼이 있죠. 그래서 루틴이라는 의미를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반복적이고 단순하고 늘 비슷비슷한 일, 복잡하지 않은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일상적 업무 방식을 상당히 중요시했다라는 건데 여기서 좀 설명을 드리면 일상적인 업무 방식이라는 거는 뭐냐면 조금 더 설명드릴게요. 나온 김에 시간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과업을 얘기할 때 structured job 혹은 task 또는 두 번째는 unstructured task. 이건 structured니까 구조화된 과업이라고 쓰고요. 이거는 unstructured니까 비구조화된 과업 이렇게 얘기하는데 바로 루틴한 잡이 구조화된 과업이에요. 매뉴얼이 있는 거예요. 자, 은행에 갔어. 창구 직원들은 고객한테 인사한다. 필요한 업무가 무엇인지 물어본다. 중간중간에 미소로 응대한다. 일을 다 마치고 나면 다른 용무가 없는지 물어본다. 매뉴얼화 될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그런 거고 비구조화된 과업은 정형성이 없는 거예요. 예를 들면 환자 수술을 할 때 예를 들면 라식 수술을 한다. 그러면 사람의 각막 두께가 다 다르잖아요. 물론 각막을 절개하는 건 기계가 하지만 사람의 어떤 사람은 각막이 두껍고 평평하고 다 다르니까 거기에 따라서 수술에 여러 가지 요구되는 기술이 정형성은 없죠. 그래서 비구조화된 과업은 복잡한 과업을 얘기해요. 근데 철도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노동이라는 거는 그야말로 structured, 일상화된 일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관리 감독하기가 쉽고 motion study와 time study가 잘 이루어졌겠죠. 이게 만약에 비구조화된 과업, 복잡한 루틴하지 않은 과업이라고 했다면 이것은 연구가 이루어지기 어려웠겠다. 그래서 너무 생산하는 노동 방식을 단순한 거에 초점을 맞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그래서 기계적 인간, 그죠? 루틴한 일만 반복적으로 하는. 그리고 경제적인 어떤 활동만 하는. 회사에 가면 사람들은 경제적 활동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과 친하게 지내고 싶잖아요. 그래서 조직에서는 오히려 성과와 목표만 있고 끈끈한 인간관계는 없다라고 해서 Organization without people, 인간 없는 조직이라는 비판을 받게 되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치고요. 이어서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